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약용의 보리타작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보리타작은 보리를 타작하는 것을 보는 내용인데요. 타작은 곡식의 이삭을 떨어서 나달을 거두는 일이라는 뜻이에요. 이 글의 화자는 흥겹게 노동하는 농민들의 건강한 삶을 통해 사대부로서의 삶을 성찰하고 있는 작품이고 형식은 한시에 해당합니다. 특징은 선경후정의 시상전개, 화자는 노동의 현장에 있지만 노동을 직접 하는 주체가 아니라 노동을 즐기는 농민들을 관찰하는 입장이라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문을 볼게요. 일단 이 글에서 보리타작에, 보리타작을 하는 상황과 어울리는 일상적인 소재가 나와요. 번호를 매겼죠. 젖빛처럼 뿌옇고 높기가 한자로세, 검게 탄 두 어깨, 햇볕받아 번쩍이네, 모두 다 시각적 이미지가 활용되어 있죠. 보리타작하는 농민들의 건강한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몽해야 소리내며 주고받는 노랫가락 점점 높아지는데 여기에선 청각적 이미지가 나타나죠. 선창과 후창으로 나눠 노동요를 부르면서 흥이 고조되고 있음을 알 수 있겠네요. 그 기색 살펴보니 즐겁기 짝이 없어 마음이 몸에 노예되지 않았네. 화자가 농민들에 대해서 관찰을 한 후 깨달은 내용이에요. 보리타작을 하는 농민들의 모습을 통해 화자가 깨달은 삶의 진리, 육체와 정신이 하나 되어 조화를 이룬 모습에 대해서 찬탄을 하고 있네요. 낙원이 먼 곳에 있는 게 아닌데 무엇하러 고향 떠나 벼슬길에 헤매리요. 여기서 낙원은 현실에 대한 만족감이 나타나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화자가 농민들을 보고 있는 게 낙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향을 떠나 굳이 벼슬길에 헤맬 필요가 없다. 여기가 낙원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낙원과 벼슬길은 대조적인 시어가 되겠죠. 이 부분에서 자신을 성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용설명서 내용을 바탕으로 정리해 볼게요. 이 작품은 보리타작하는 농민들의 모습을 통해 과거 벼슬을 했던 자신의 삶을 반성하고 있는 한시이다. 농민들의 일상과 관련된 시어를 사용하여 보리타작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하면서 농민들의 건강한 삶을 사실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조선 후기 진보적인 지식인의 생각도 엿볼 수 있다. 주제, 농민들의 건강한 삶과 자신의 삶에 대한 성찰. 그리고 중요한 거 시상전개 과정을 볼게요. 이 작품은 기와 승에서 자신이 관찰한 광경을 제시한 후 전과 결에서 그 광경을 통해 깨달은 내용을 전달하고 있다. 선경후정이라고 하죠. 이게 한시의 대표적인 특징이기도 하죠. 그래서 기와 승에서 관찰해요. 보리타작하는 농민들의 건강한 삶을 보죠. 그리고 전에서 깨달아요. 육체와 정신이 하나 된 노동의 기쁨을 깨닫고 결에서 반성 및 다짐을 해요. 벼슬에 집착했던 과거에 대한 반성, 그리고 건강한 삶에 대한 다짐을 합니다. 지금까지 보리타작에 대해서 정리해봤는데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